이 면과 그리고 이 면은 saw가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면은 못 쓴다 이거죠. 이 면하고 붙어야 되는데 안 붙으면 안 되니까 못 쓰니까 얘들을 다시 원래 가서 저 위에 있는 saw와 trim sheet, extract face 삭제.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면 두 개를 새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면과 요 면을 mirror body한 이면, mirror body한 이면, 요 면의 mirror body한 이면을 못 쓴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잘라내버려야 됩니다. Extend sheet 위에, 밑에, 아유, 옆에 trim sheet. 자, mirror body한 면을 클릭. 그리고 여기에 boundary에서 체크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얘를 체크 꼭 하고, 얘는 tool에 되는 개체를 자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꼭 엣지나 이게 아니라 이게 체크 안 하면은 여기가 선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즉 타겟에 해당되는 구간에 어떤 모서리를 기준으로 물체를 자르고 싶을 때는 얘를 체크해야 됩니다. 체크 안 하면 요 모서리가 선택이 안 되죠. 근데 체크를 하면 선택이 돼요. 이렇게 탄젠트 하면 안 되고 싱글로, single curve로 잡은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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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네 군데를 찍어서 여기 면을 날려버립니다. 이렇게 면을 새로 만들어야 돼요. 저 면을, 이 면을 새로 만들어야 돼요. 자, 이때 여기에 커버가 없는 상태에서 면을 만들게 되면 이 면이 제대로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커버에 bridge curve를 이용해서 이 커버와 두 번째 object가 아닌 섹션으로 이 커버를 연결하는 커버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에 저런 커버가 연결이 됩니다. 자, 근데 이 커버 때문에 나중에 여기에 모서리 blend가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하지 않고 저렇게 연결하면은 지금 아까 본 것처럼 여기가 배불뚝이식으로 이렇게 R이 만들어져요. 탄젠트하게. 그렇기 때문에 얘를 지우고 여기를 그냥 라인으로 요 끝에서 요 끝에를 그냥 직선 형태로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직선 형태로.
그러면 여기가 약간 탄젠트해지지 않지만 그래도 뭐 비슷하게 들어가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연장된 면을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때 여기가 Extract Curve로 추출을 해보면 요 모서리가 한 개예요, 한 개. 근데 여기는 지금 몇 개예요? 이렇게. 이런 경우는 True Curve Mesh로 했을 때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Surface. 예, True Curve Mesh. 왜 sweep을 안 쓰고 True Curve Mesh를 쓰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단면 섹션을 Stop at Intersection을 끄고 Single Curve Enter. 그 다음 Single Curve 2 하나 둘 셋 넷 엔터. 그러면 섹션 Primary Curve 두 개를 만들었고, 그 다음 Cross Curve Cross 1번 Enter, Cross 2번. 자, 그리고 1번은 면이 있죠. Primary 1번을 선택해보면 이게 Primary 1번이죠. 다 4개 다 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Apply to All 한 다음에 전부 다를 탄젠트로 잡고, 자, 첫 번째 Primary 1번, Primary 2번, 그 다음에 Cross 1번이 여기네요. Cross 1번, 그리고 Cross 2번을 하려고 하는데 2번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Apply to All 풀고 얘는 그냥 포지션 이랍니다. 자, 곡면이 만들어졌는데 면이 썩 좋지가 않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는 게 G0 Continuity가 여기가 두 개가 안 만난다고 이야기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포지션으로 할까요? 그래도 안 되네. 면이 안 좋네. 안 좋아서 여기를 새롭게 블렌드를 넣어버릴까.
에러내기네. <clears throat> 고민을 조금만 해봅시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Tool Curve Mesh. 이게 탄젠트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포지션으로 하고, 다시 한번 단면을 1번 요거까지 합해가 한 번에 다 할게요. 1개, 2번, 예, 엔터. 그 다음에 3번 크로스, 크로스 1번, 크로스 2번, 크로스 3번 하게 되면 여기에 곡면이 만들어집니다. 그냥 이렇게 갑시다. 자, 포지션으로 하니까 여기 모서리 엣지를 지가 살렸어요. 자, 이런 다음에 아까 한 것처럼 Extract Geometry로 Face Chain, 여기는 tangent face로 이 바닥면을 클릭, 오케이. 예, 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Saw 원본 찍고 드래그, Apply, Shading을 꺼보니까 자, 이제 아무 문제가 없이 깨끗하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Saw와 Extract Face는 꺼버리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만들었던 이 커버는 여기 아까 연결했던 거, 이 커버는 223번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제품을 불러와서 이제는 요 안에 있는 패치면을 만들도록 할게요. 요 안에 있는 패치면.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으면 여기 안에 패치면, 이거를 나중에 한번 또 혹시 모르니까 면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되는가 안 되는가. 홈에서 Face 이거를 sew하고 surface에 sew, 예, 이면과 이면을 sew하고 apply, 그리고 edge blend로 예, 14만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여기에서 예, 잘 넘어가죠. 예, 그러면 문제가 없는 겁니다. 되었습니다. 저기 sew는 나중에 해도 돼요. 지우고요. 자, 요 안에 면을 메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자주색과 파랑색이 연결되는 만나는 그 지점이 spot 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구멍을 넣는데 이거는 split body로 하면은 날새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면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인식해요. 그래서 여기를 무엇으로 surface에 있는 patch opening 기능을 쓰라고 했습니다. 얘는 bounded plane 갖고 하면 안 됩니다. 직평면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fill surface가 있고요. 하나는 patch opening이 있는데 patch opening이 많은 구멍을 메우기는 좋아요. 그래서 먼저 이면부터, 이면은 평면이기 때문에 bounded plane으로 메워도 되는데 그냥 여기를 quilt patch에 요 면을 찍고 그 다음에 저 면에 생기는 요 모서리를 가지고 생성, 그럼 면 하나 만들어줬고, 두 번째 여기면 엔터, 여기를 잡고 apply. 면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번에는 안 돼요. Apply, 요 면의 기준으로 여기를 apply, 이 면의 기준으로 여기를 apply. 자, 얘는 면 두 개를 찍습니다. 이 면 사이에 요 모서리 apply. 마찬가지 여기 사이에 여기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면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를 patch opening으로 하려고 하는데 중요한 게 사이드에 면이 없어요. 사이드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quilt patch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두 가지가 있는데 patch opening에 N-side area patch를 이용하는 방법과, 근데 얘는 얘도 역시 측면에 면이 있어야 돼요. 사이드에. 근데 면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못 만들어요. 그러면 어떤 걸 한다? 예. 여기에 있는 자, 가장 안 좋은 면이지만 이렇게 사이드 측면에 면이 없는 경우에는 만들 수 있는 기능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예, 여기에 있는 N-side surface 밖에 없습니다. N-side. 이거는 true cut mesh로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이런 곡면으로 돌아가는 것들은 무조건 모서리가 윤곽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N-side surface의 area를 이용해서 커버는 어떤 커버? 이 커버죠. 뺑 돌아갑니다. 그리고 면은 없죠. 구속을 걸면 사이드에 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가고 여기를 area 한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곡면을 메우는 이런 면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즉 사이드에 면이 있는 경우에는 굳이 N-side surface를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아주 비슷한 면이지 똑같은 면이 아니에요. 많이 차이나요. 다른 것 중에서 그냥 자기가 어떤 부분을 비슷하게 만드는 기능일 뿐이지 똑같은 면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쓰면 안 된다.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면을 다 만들었죠. 다 만들었으면 top에서 제품만 숨기고 컨트롤 J, 컨트롤 L 해서 스케치 221번 끄고 201번 끄고 200번도 끄고, 자, 오로지 제품만 남긴 다음에 이거를 두 개로 만듭니다. 181번도 끄고 layer 다 끕니다. 다 끈 다음에 두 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Extract Geometry에 face로 하지 않고 body로 옵션 3개 체크하고 위에서 자, 얘를 드래그 그리고 오케이. 그럼 복사본이 만들어졌습니다. 얘 이름은 Extract Body입니다. Extract Face로 하면 안 되나요? Face로 하게 되면 여기에 면의 개수 따라 Extract Face가 쭉 나타납니다. 그러면 괜히 용량만 많이 키우는 거죠. Extract Body 그러면 한 덩어리가 됩니다. 한 덩어리. 그래서 지금 방금 이 녀석들의 layer는 하층 layer니까 252번. 컨트롤 Shift U 그러면 이제 원본이죠. 원본의 layer는 251번. 자, 251번을 꺼내고 sew를 합니다. 이제 자, 원본이 위에 게 원본이죠. 요거 선택하고 요 안에 거 선택해서 Apply. 자, 이제 251번을 끄고 252번을 꺼내서 sew 위에 찍고 밑에 거 찍고 Apply. 그러면 두 개의 sew가 끝났습니다. 251번, 2번이. 자, 이제 뭘 가져온다? 이제 제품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221번을 켭니다. 코어를 만들어야 됩니다. 코어를. 컨트롤 Shift U 코어를 자, 이렇게 둔 다음에 컨트롤 Extrude.
스케치 커브를 잡고, 자, 쉐딩을 딱 끄고 보면, 자, 위로 올라간 제품의 가장 높은 구간의 높이가 한 45가 나와요. 여기에 냉각 들어가려면 한 35는 나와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중형금형이기 때문에 냉각수 10파이 쓰거든요. 그럼 10파이면은 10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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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35 정도는 돼야 될 거예요. 그래서 위로 80, 35 플러스 45는 80, 밑으로는 마이너스 50 정도 잡을까요? 마이너스 50 너무 크나? 80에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이 조금 크나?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위로는 냉각 10파이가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럼 고민을 좀 해봅시다. 75만 할까요? 그러면 여기가 30 정도 나오네. 여기는 30, 저기는 30이 좀 더 되기 때문에 여기를 75로 하겠습니다. 이걸 너무 두껍게 하면 상원판이 너무 두꺼워져요. 그래서 여기 제품 끝이 여기서부터 35니까 한 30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여기 슬리브가 들어가서 너무 여기가 또 작으면 안 돼요. 이 분할 코어는 넣지 않은데 그럼 얘는 마이너스 45만 할까요? 이 정도만 하죠 뭐. 오케이. 예, 그러면 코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코어를 두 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역시 Exact Geometry에 Body, 자, 이 덩어리 선택하고 옵션 3개, 오케이. 컨트롤 J, 얘는 복사본이죠. 하코아는 41번, 컨트롤 Shift U, 상코아는 21번. 자, 그래서 컨트롤 L을 눌렀을 때 21에 1개, 41에 1개, 251에 9개, 252에 9개가 나와야 돼요. 자, 180, 이제는 상하 코어의 면을 패치를 뜯어내야 됩니다. 221번은 필요 없고 이 면을 상하로 뜯어낼 겁니다. 자, 여기까지 5분.